왜 그만두지 않는가라는 질문을 하거든요.
이 업계에 나만이 할 수 있으니까 가야 된다.
성장할 수 있는 가장 극대화된 기회이지 않나.
할 거라면 하루라도 빨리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신선 D2C 서비스 운영하고 있는 정육각 대표 김재연입니다. 온라인에서 이제 소비자분들이 주문을 해주시면 오늘 산란하고 오늘 도계하고 그리고 갓 도축된 돼지고기 같은 신선한 축산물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6년도 2월에 처음에 법인 설립을 했고 지금 이제 21년 2월이 되면 만 5년 차가 됩니다. 스타트업 정의를 보통 시장에서는 혁신적인 그 아이템이나 뭐 모델, 비즈니스 모델을 바탕으로 좀 폭발적이게 성장하는 회사들을 보통 스타트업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초기 기업들. 저희가 그런 기준에서 봤을 때는 최근 들어서 이제 폭발적이게 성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스타트업 포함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 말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고 얘기하셨습니다.
네네. 올해 초 대비 지금 연말에 한 700% 정도 성장을 한 상태고요. 네, 그리고 네네.
700%?
올해 연매출이 한 200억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200억이요.
뭘까요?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쫙 올라가는 게 진짜.
일단은 저희한테 주요했었던 거는 코로나 때문에 가정 내에서 소비량 자체가 좀 많이 늘어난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비대면 소비, 언택트 소비가 가속화가 되면서 나가서 마트든 정육점에 가서 사드시는 것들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많이 수요가 줄고 가정 내에서 고기를 주문해 주시는 분들이 온라인에서 고기를 사는 거에 대한 심리적 장벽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고기는 눌러보고 색깔 보고 냄새 보고, 냄새 맡아보고 사야지 이제 마음이 편한데 지금 이제 그렇지 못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온라인에서도 손쉽게 좀 사시게 된 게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좀 저희한테 많이 영향을 많이 미쳤었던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이제 제품을 계속 저희가 신경을 쓰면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왔었고, 입소문이 좀 많이 나기 시작한 게 이제 선순환 고리에 들어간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한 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드셔보셨었던 분들은 뭐 소비자분들이 농담으로 하시는 말씀이시긴 하지만 정육각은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라고 할 정도로 한 번 먹고 나면은 이제 지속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계속 지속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돈이요? 아, 그게 이제 돈이 이제 투자금이랑 매출이랑 수익이랑 제 월급이랑 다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벌었느냐 하면은 회사가 매출이 많이 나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은 저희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단계다 보니까 회사도 아직은 손익분기점을 넘은 상태는 아니고, 결과적으로 보면 매출이 200억이지만 아직 저는 네, 그렇죠. 네. 원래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유통 과정이 길어지면서 보통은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농장에서 길러서 이제 도축장에 가서 육가공장 가고 세절공장 가서 이제 도소매업자들을 지나야지만 소비자가 받을 수가 있는데, 마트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보통 5일에서 7일째 정도부터 유통이 되기 시작하고요. 최대 45일까지 판매를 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 육가공 다음 단계를 저희가 직접 다 수직 계열화해서 하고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주문을 주시면 뒤에 이제 도소매 과정이 다 줄어서 저희 회사 하나가 이제 서비스를 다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도축한 지 4일 이내에 돼지고기만 파는 게 그때도 컨셉이었고 지금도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효율적이고 신선하고 더 값싸게 축산물을 소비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낸 부분에서는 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창업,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사실은 어떤 사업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아이템을 찾기 시작했었던 게 아니라 맛있는 돼지고기를 한번 찾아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이제 생각이 나면은 바로 이제 행동으로 옮겨보는 타입이라 제가 먹고 싶은 거 이제 도축장에 가서 떼왔는데 그게 한 200~300g어치 이렇게 봉투에 이렇게 담아올 수 있는 정도 살 수 있을 줄 알고 갔었는데 25kg 정도씩, 그러니까 도축장이다 보니까 소매로는 판매를 안 하고요. 그 25kg이면 한 박스에 30만 원 정도 할 텐데, 30만 원 넘죠. 한 35만 원 정도 하는데 빈손으로 돌아오기에는 네, 수확이 없으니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이거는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사서 먹어봐야지 하고 25kg을 그 앞에서 사와가지고 먹고 남은 거를 조금 친구들한테 보내줘 봤었는데 그 친구들 반응이 워낙 좋아가지고 아, 그럼 조금만 한번 해볼까 하고 이제 받아서 아름아름 팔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게 본격화됐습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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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 삼겹살 먹고 싶다, 싶다. 아침부터 먹고 싶다. 어제 먹었는데 또 먹고 싶다.
고기를 너무 좋아하세요. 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품 개발을 하게 되면서 이제 프로토타입부터 릴리즈까지의 그 단계에서 오실 때마다 이제 드시게 되는데,
저희가 초청하진 않거든요.
네.
<laughs> 재현님이 가끔 오셔가지고, 가끔이 아니죠. 종종 오셔서 하고 있으면 이렇게 집어 드세요.
워크숍 갔을 때 그때 삼시세끼 고기 <laughs> 점심에 돼지고기 카레라이스 먹었고 저녁에는 돼지고기랑 소고기 구워 먹었어요. 아침에 <laughs> 돼지고기 넣고 라면 끓여 먹었어요.
삼겹살 먹고 싶다, 싶다. 아침부터 먹고 싶다. 어제 먹었는데 또 먹고 싶다. 고마워 돼지야.
전공은 수리과학입니다. 수학입니다. 수학. 졸업하고서 원래 유학을 가려고 이제 계획이 되어 있었고, 미국 그 국무성 장학생이 돼서 이제 미국에 있는 대학들 중에 수학 쪽에서도 수치해석학이라고 이렇게 컴퓨터를 활용하기도 하고 활용을 안 하기도 하는데 예측 모델링 같은 쪽에 좀 더 딥하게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원래 창업은 전혀 생각이 없으셨어요, 그러면?
예전에 한번 창업을 했었어요. 학교 다닐 때 이제 제대하고 한 1년 정도 휴학하고 전산과 친구랑 그 자연어 처리라고 기계에다가 문장이나 뭐 텍스트 이렇게 텍스트를 쳐넣으면은 그거를 거기서 주제 같은 걸 뽑는 기술을 개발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재밌어가지고 막 전산과 친구랑 만들다가 완성이 됐는데 그거를 이제 어디다가 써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창업을 그때 했었고요. 그때 한 1년 정도 하면서 유저도 꽤나 많이 모아서 베타 테스트까지 했었는데 그 서비스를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없이 시작을 했다 보니까 매출이 1원도 발생하지 못하고 그때는 문을 닫았고요. 네. 가서 쓸 용돈을 좀 불려보자, 가기 전까지 조금만 불려보자 생각해서 시작했었어요.
이게 얼마였어요?
저희가 그 창업할 때 창업팀이 모았었던 돈이 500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대부분 이제 수도권에서는 500만 원이면 보증금도 못 내는 이제 금액이다 보니까 망한 참치집에 이제 그 들어가려고 했었고, 처음에 들어갈 때는 보증금이 없어서 3개월치 월세를 미리 다 한 번에 낼 테니까 보증금 없이 좀 해달라고 건물주분께 부탁드려가지고 네, 들어가서 3개월만 원래 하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3개월치가 한 200만 원 안팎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 위생 기준을 맞추려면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뭐 냉장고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 이제 뭐 새로 살 돈은 안 되니까 이제 중고로 다 사서 넣고 100만 원, 200만 원 정도 남았었던 것 같은데 그걸로 이제 하루 하루 벌어 하루 사는 거예요. 하루 가서 그 남은 돈만큼 고기 이렇게 사와가지고 <laughs> 팔고, 그럼 조금 이제 돈이 불잖아요. 그럼 그걸로 또 사서 팔고 또 사서 팔고 이렇게 하루하루씩. 처음에는 이제 그 농산물 직거래하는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올렸었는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 업체들 중에서 도축일자를 뭐 전면에 내거는 게 아니라 아예 도축일자를 표시하고 파는 업체가 아예 없었던 상태였고, 저희는 이게 신선한 게 맛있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도축일자를 전면에 걸고 판매를 했었고, 그거를 보고 사드셨었던 분들의 지배적인 평가는 일단 냄새가 거의 안 납니다. 그래서 그 카페에다 후기를 쓰시는데 이 고기는 진짜 이상할 정도로 그 잡내가 없다라는 게 이제 엄청 많이 올라오면서부터 입소문이 나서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업화가 됐습니다. 학교는 아예 그 3월달, 4월달 정도에 아예 이제 안 가기로 확정을 하고 이제 벤처 투자를 받으러 낮에는 고기를 썰고 이제 저녁 때 막 자료 만들고 해서 그때 처음에 4억 투자 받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걸 여쭤봤었는데, 그러니까 뭐 아이템도 아이템인데 그거보다는 팀에 대한 믿음이 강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4명이 처음 창업을 시작을 했는데 3명이 공대생이에요. 그 IT 쪽 역량이 있는 공대생들이고, 그리고 한 명은 그때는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는데 온라인 관련된 그 사업 개발이랑 마케팅 쪽을 경험을 그쪽에 쌓고 있었던 팀원이었고, 사실은 이 축산시장 쪽에 IT 백그라운드를 가진 인력들이 많이 유입이 잘 안 돼요. 사실은 축산시장은 엄청 크고 현금도 많이 돌고 사실은 뭐 한국에서 손꼽는 엄청 큰 시장 중에 하나인데, 시장은 큰데 변화가 거의 없었었던, 진짜로 오래전부터 계속 내려오던 방식대로 그 사업이 진행됐었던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구성을 가지고 새로운 역량을 가진 팀원들이 열정적으로 바꿔나가겠다라는 부분이 제일 매력적이었다고 생각하셨던 게 아닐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렵네요, 그것도. On-demand는 사실 사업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있었던, 그러니까 저희가 지켜서 하고 있었던 개념인데, 공장 플러스 SCM 플러스 이런 걸 다 하는 운영이사 분이 있는데, 그분이 처음에 저희 공장을 다 보시고 나서 처음에 하신 말씀이 너무 비효율적이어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거 다 뜯어 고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처음에 하셨었어요. 근데 그 비효율적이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엄청 공급자 중심의 생각이에요. 공장의 가동률, 예를 들면 수익률, 재고의 뭐 폐기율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재무제표상엔 당연히 지금 저희 공장이 비효율적이다라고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반대로 소비자분들이 볼 때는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구동해야지만 신선한 게 소비자분들한테 이제 그 판매가 될 수 있고, 그게 신선한 게 어필이 되어야지만 그냥 시장에 있는 N개의 고기 브랜드 중에 한 개가 아니라 고기는 정육각이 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기다 보니까 막상 그걸 통해서 회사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소비자분들이 만족하는 부분들을 보시고 나서는 이제 거꾸로 처음에 이제 또 이제 그 CEO분 밑에 공장장님이 오셨는데, 공장장님이 또 처음에 오셔가지고 아 이건 이래서 문제고 저번에 있었던 때보다 이건 문제고 저건 문제고 하셨을 때 CEO분이 나서서 가지고 뭐 이건 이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소비자들한테는 이런 가치가 전달이 될 수 있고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아직까지도 소비자분들이 주문을 하시기 전까지는 고기를 생산을 안 해요. 그러니까 미리 예측해서 생산을 하지 않아요. 오늘 얼마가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미리 작업을 해놓으면 그때부터 신선도가 이미 떨어지기 때문에 딱 주문이 들어온 만큼만 그 후생산, 선주문 후생산을 하는 게 이제 저희한테는 on-demand 생산 시스템인데, 600g을 팔면은 예를 들면은 고기가 12,000원이라고 하면 그때는 12,000원을 먼저 돈을 받고 600g을 썰어서 보내드렸었는데, 실제로 제가 한 1년 가까이는 고기를 직접 썰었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여서 처음에 서서 이렇게도 썰어보고 저렇게도 썰어보고 막 먹으면서 테스트 해보고 뭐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깨너머로 봤었던 것들 있잖아요. 정육점 가거나 했을 때 써는 것들 보고 그런 것도 이제 와서 해보면서 저희가 생각하기에 제일 맛있는 방법으로 이제 작업을 해서 판매를 하기 시작했었죠. 1년 동안 숙련도가 쌓여서 썰어도 딱 600.000g을 맞추는 거는 이론상 뭐 불가능해요. 그래서 보통 썰어보면은 오차가 위아래로 10% 정도 나오는데 540g부터 660g 정도의 오차로 작업이 가능한데, 그거를 이제 돈을 먼저 받고 540g을 보내게 되면 사실은 원래 600g이 약속이었는데 덜 가는 거고, 만약에 660g을 보내게 되면 당연히 소비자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마진이 3분의 1 토막이 그러니까 3분의 1이 날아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육점 가서 아저씨 600g 주세요 하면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그 저울에다 올려서 660g이 나오면 뭐 13,000원을 받고, 뭐 만약에 540g이 나오면 뭐 10,000원을 받고, 이렇게 무게 기반으로 과금하는 시스템이 온라인에는 아예 적용이 어려웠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저희가 신선페이라고 얘기하고, 이건 특허가 두 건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주문을 받으면 그때 생산을 하고 생산한 무게가 확정이 되면 그때 과금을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 특허가 있어야지만 온라인에서 신선식품을 판매했을 때 수익화가 가능해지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이제 시스템에 녹여가지고 개발을 하고, 지금은 이제 재고를 발주하는 순간부터 주문량 예측이 들어간 걸 다 연동해가지고 이제 사람이 거의 손대지 않아도 당연히 고기는 누군가가 작업을 해야 되겠지만 복잡하게 틀릴 수 있거나 아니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자동화나 아니면 소프트웨어로 다 커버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소프트웨어는 제가 만들었었고, 지금은 이제 제가 만든 코드는 다 없어졌어요. 저희 CTO가 만든 이제 훨씬 더 정확하고 좋은 시스템이 지금은 운영이 되고 있는데, 그거의 모태는 처음엔 제가 다 만들었었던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스타트업을 하려면 코딩을 배워야 되는 건가요?
코딩을 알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요새는 다 IT 기술이 어쨌든 주로 쓰이기 때문에 IT가 아닌 데들도 많아요. 뭐 바이오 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IT 스타트업들이 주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걸 내가 구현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속도도 빠르고 정확할 수 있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저는 전업 개발자가 아니고 전산과 출신도 아니다 보니까 원하는 걸 만들 수 있는 수준 정도까지는 되는데, 이걸 이제 더 좋게, 그리고 이게 뭐 10명이 쓸 때짜리는 만들 수 있지만 지금 이제 30만, 50만이 쓸 수 있는 걸로 만들 수 있느냐는 또 완전 다른 얘기가 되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내 아이템이 맞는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데에는 창업팀에 당연히 개발을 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훨씬 수월하겠죠. 네. 기존의 축산 시장에서 바라보시기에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들이 조금 특이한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제조업체들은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걸 만드는 걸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오래 보관하거나 오래 팔 수 있거나 유통기한이 얼마인지, 그래서 그 재고 관리하는 데 리스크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주요하게 보다 보니까 45일까지 재고 관리를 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했었던 이 축산물을 저희는 심지어 4일까지 극단적으로 줄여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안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사실은 많았었고요. 그러니까 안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셨었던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 네. 저희한테는 좋은 경험이었긴 했는데 저희가 중간에 쌀을 판매한 적이 있어요. 네. 쌀하면 되게 놀라실 텐데 한 6개월 정도 판매를 했었고, 저희가 쌀을 팔았었던 배경 자체는 쌀도 신선하게 유통했을 경우에 value가 엄청 높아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쌀이 기본적으로 수확한 다음에 이제 그 도정을 하고 나면은 산화가 엄청 빨리 진행이 되는데, 이걸 냉장으로 진공 포장을 하고 갓 도정된 거를 이제 판매를 했을 경우에는 이게 확실히 value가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맛이 시장에 있는 거랑 확연히 다를 수 있는 정도는 돼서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많이 느꼈었던 게 뭐냐면, 사실 그때 제일 혼란스러웠었던 건 소비자분들도 돼지, 닭, 달걀이 있는데 갑자기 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얘네는 정체성이 뭐지에 대한 게 많이 혼란이 있으셨었던 것 같고, 저희 내부에서도 우리가 온라인 정육점이 지금 우리의 정체성인가? 아니면 온라인 신선식품 제조하는 건가? 뭐 이런 이제 혼란이 빠졌었고, 사실 그때 되게 많이 배웠어요. 이게 그때 이제 브랜딩에 대해서 엄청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판매를 해보고, 저희가 이제 그게 쌀을 판매했었던 거를 후회하는 것 자체보다는 오히려 제일 잘했었던 결정이었을 수 있는데 쌀을 6개월 만에 뺐어요. 근데 그게 제품을 런칭하고 다시 그거를 아예 제품군을 빼는 의사결정이 사실 생각보다 쉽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하는데 들어간 여러 가지 비용들도 엄청나게 많을 거고 여전히 그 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빼는 결정을 하면서 이게 다음번에는 우리가 어떻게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확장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한 시행착오를 겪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쌀을 판매했었던 그 자체가 잘못됐다기보다는 그냥 쌀이 자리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결국은 빼게 됐었던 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해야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준비가 되면 차근차근 이제 순서에 맞춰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하고 싶은 바도 더 명확하고 소비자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가치들도 더 명확해졌고 하다 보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세상을 제일 빨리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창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은 원래는 꿈이 원래 외교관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세상에 좀 더 많은 영향을 미치고 싶었었던 게 본인의 꿈이었고 국제기구나 이런 거에 일을 되게 하고 싶어 했었는데 그 친구가 이걸 하면서 저한테 이제 했었던 얘기가 서비스의 후기들 보시면 약간 종교 집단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후기들이 엄청 많은데 창업을 해보니까 사실은 이게 훨씬 더, 그러니까 적어도 저희 지금 고객분들한테는 훨씬 더 임팩트가 강하게 빠르게 세상을 바꿔가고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고 본인이 훨씬 더 큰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들이 계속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 창업의 제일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너무 판을 짜는데 오랜 시간을 투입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할 거라면 하루라도 빨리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쉴 수 있다는 And when you say you miss her, you're really missing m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 love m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re mine. Call me morning, noon, or night. I'll make it rain or shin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re mine.